우리는 일하느라 아침에 출근 지옥을 견디고 퇴근까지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퇴근 시간이 지나서 야근하시는 분들도 많죠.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게 바로 일이랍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면 얼마나 뿌듯할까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돈이 모자란다고 생각합니다. 월급은 통장을 스쳐갈 뿐이고, 그래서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어보려고 투잡, 쓰리잡을 뛰거나 부업을 알아보고 시도합니다. 악착같이 돈을 모은다고 생각하는데 돈이 생각보다 모이지 않습니다. 왜 열심히 일을 해도 돈이 안 모이는 걸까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정말 평범한 직장인 중에 한 명인데요. 얼마 전에 심각하게 돈이 안 모이는 이유를 고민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장 큰 문제는 우리의 소비 습관에 있었습니다. 요즘 편의점 가면 맥주 네 캔에 만 천 원 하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이 갑자기 맥주 한 캔이 땡겨서 편의점에 갔다고 해볼게요. 만 천 원 주고 네 캔을 사는 게 이득일까요? 아니면 삼천오백 원 주고 한 캔 사는 게 이득일까요? 아마 백 명 중에 아흔 명은 만 천 원 주고 네 캔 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네 캔에 만 천 원이면 이천칠백오십 원씩이니까 삼천오백 원보다 칠백오십 원이 더 싸네. 네 캔이니까 삼천 원 아꼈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이 맥주값 이야기에서 여러분이 크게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의 계좌에 얼마가 남았는지 생각하셨나요? 예를 들어서 잔고가 이만 원 들어있다고 해볼게요. 네 캔 만 천 원짜리 사면 구천 원 남죠. 삼천오백 원짜리 하나 사면 만 육천오백 원 남습니다. 이런 행동이 수시로 반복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백 번을 반복하면 나중에 남은 돈은 얼마가 차이 날까요? 칠십오만 원 차이가 됩니다. 이게 쌓이고 쌓이면 자산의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겨우 맥주 몇 캔 가지고 너무 과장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고작 몇 캔일까요? 맥주가 아니라 다른 물건도 똑같지 않을까요? 백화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많이 입지도 않을 옷을 산다거나 주변에서 명품을 다 가지고 있는데 나만 없다고 따라서 명품을 산다거나 스마트폰 새거 나왔다고 이 년에 한 번씩 새 폰으로 바꾼다거나 비슷한 예시는 많습니다. 충동구매, 자기만족에 의한 구매를 하고
이 돈 쓰는 건 아깝지 않아.
라고 하면서 소비에 대해 아주 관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돈을 쓰는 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고 돈을 지키는 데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돈을 쓰면서 매달 카드빚에 허덕이거나 잔고가 비어있는 계좌를 보며 왜 돈이 없지라고 한탄을 합니다. 한탄을 할 시간에 우리는 돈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돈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가계부를 쓰는 겁니다.
부자들은 관리할 자산이 많아서 개인 자산관리사를 두겠지만 우리는 그 정도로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돈을 관리해야 합니다. 가계부를 쓰면 한 달에 얼마나 돈을 쓰는지, 충동구매는 얼마나 하는지, 이상한 곳에 돈을 쓰는지 등등 아주 적나라하게 자신의 소비 습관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부터 수기로 가계부를 적기 시작했는데요. 매달 정산을 할 때마다 아주 식겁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무슨 돈을 어디다가 이렇게 많이 썼어? 하면서 반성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 들어오는 월급보다 더 많이 쓴 적이 있었는데요. 이전에 모아둔 돈으로 어찌저찌 버텼지만 하마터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부자들은 소비에 관대하지 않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웬만한 건 다 살 수 있는 돈을 가지고 있겠지만 굳이 쓰지 않아요. 대신에 돈을 잘 지키고 돈을 잘 굴리는 방법을 찾습니다. 오천억 자산가 김승호 회장님은 돈의 속성에서 돈은 인격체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을 존중하듯이 돈을 존중해야 합니다. 돈을 존중하고 작은 돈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돈을 빨리 모으게 됩니다. 돈을 절약하되 좋은 곳에 보내주어야 훗날 더 큰 돈으로 돌아옵니다. 돈은 감정을 가진 실체라서 사랑하되 지나치면 안 되고 품을 땐 품더라도 가야 할 땐 보내줘야 하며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존중하고 감사해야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돈은 항상 기회를 주고 다가오고 보호하려 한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자꾸 여러분 곁을 떠나고 있나요? 그건 여러분이 돈을 인격체로 존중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고 지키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주세요. 아주 작은 돈이 점점 모여서 큰 돈이 되고 그 돈을 좋은 곳으로 보내주어 더 큰 돈을 데리고 오게 한다면 우리는 분명 모두가 꿈꾸는 경제적 자유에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통장이 텅장이 되지 않고 백억, 천억이 들어있는 날이 오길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